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에서 사월 팔일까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픽셀 어드벤처 게임인 Tales of the Neon Sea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픽 계정으로 접속해서 Tales of the Neon Sea 게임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 게임을 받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계정이 없다면 영상 설명란에 적어둔 이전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게임 정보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을 클릭해 무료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주문하기 버튼 클릭합니다. 주문이 완료되어졌습니다. 게임 페이지로 돌아가 보면 받기 버튼이 보유한 버튼으로 변경이 되어져서 해당 게임을 가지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함으로 이동하면 결제 내역이 메일로 도착해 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에 계정명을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왼쪽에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구매한 게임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